여보세요? 야, 어디야? 어딘지 모른다고? 음, 건물 혹시 뭐 보인 거 있어? 어, 아, 거기? 거기 알지? 야, 너 술 얼마나 마신 거야? 야, 거기 있어. 내가 갈게. 아, 거기 있으라면 있어. 갈 테니까. 야, 천천히 좀 걸어. 비틀거리면 넘어지잖아. 진짜. 너 술 약한 거 알면서 왜 이렇게 마셨어? 지금 말투부터 취했거든? 이 봐봐. 눈도 반쯤 감겼어. 그래도 취했는데 귀엽네. 응? 안 들었으면 됐어. 그냥 빨리 가자. 네 집 금방이잖아. 아, 왜 저 말이 나왔지? 야, 진짜 괜찮은 거 맞아? 나 혼자 못 두고 가는데. 이럴 줄 알았으면 택시 안 내렸지. 이렇게 가까이서 보니까 얼굴 되게 평온하다. 평생 그렇게 시끄럽다니. 뭐야, 갑자기. 취해서 말도 이상하게 하네. 집 다 왔어. 문 열어. 비번 이거 맞아? 아, 됐다. 이제 들어가서 물 마시고 바로 자. 알았지?
그런 말 지금 하면 반칙이지. 빨리 들어가. 나 간다? 당연히 가지. 친구잖아. 잘 자.